치치핑핑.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한 소년이 어두운 숲속을 뚜벅뚜벅 걷고 있는데 그때 무언가 하얀 걸 걸치고 앞에서 걷고 있는 거야. 그런데 자세히 보니까 발이 없는 거야. 그 소년은 그 유령이 너무 무서워서 뒤돌아서 뛰어가려는데 갑자기 앞에서 그 유령이 와! <laughs> 겁먹었냐?
얼굴을 들이대니까 놀란 거지. 세상에 유령이 어딨어?
어?
난 그런 거 절대 안 믿어.
아, 그러셔. 그럼 유령 얘기 좀 더 해볼까? 어차피 믿지도 않으니까 무섭지도 않을 거 아니야?
아차, 깜빡했네. 사유가 요리하는 거 도와달라고 했는데 <laughs> 이런 이런, 아쉽지만 얼른 가봐야겠다. 그럼 수고해.
암튼 덩치만 컸지 겁쟁이라니까.
아, <laughs> 아, 한창 재밌으려 했는데 이제 뭐하지?
아, 어? 어?
아,
재밌는 일이다.
가보자.
<laughs>
좋아, 거의 다 됐어.
삐리비리 스케줄 체크, 실험 검토.
<laughs> 뭐해, 핑핑?
또 생체용액 실험이야?
노라니! 이 실험만 성공하면 식재료 걱정은 끝이라고.
문제는 그게 맛이 있느냐는 거지. 저번에 생체 용액으로 만든 대왕포도 진짜 맛없었잖아. 그건 마치 아우, 방귀맛 같았어.
이번엔 정말 다를 거야. 한번 먹어보자.
아, 알았어.
자, 시작해볼까? 우와, 엄청 커졌네.
우와!
<laughs> 1단계는 역시 무리 없이 성공이네. 그나저나 이렇게 큰 걸 어떻게 먹어?
응?
아, 그야 뭐 사유한테 잘라달라고 하면 되지.
그래. 그럼 둘이 사유한테 다녀와. 난 여기서 기다리고 있을게.
웃기시네. 어딜 도망치려고.
네.
둘 다 날 도와줘야 해.
아유,
괜히 왔다.
뭐, 아, 사유 엄청 바쁘네.
어쩔 수 없지. 빵 굽기는 시간이 생명이니까.
뭐?
불이 왜 꺼져 있지? 그러게.
대체 누가 불을 끈 거야?
네.
어라, 복숭아가 없어졌잖아.
뭐?
그럴 리가. 안 돼, 내 복숭아. 얼마나 열심히 만든 작품인데. 로빈, 따라와, 찾아보자.
비리비리 찾기 시작, 찾기 시작.
그 커다란 게 감쪽같이 사라지다니. 진짜 유령이라도 있는 거 아니야? 어? 에이, 왜 쳐?
뭐가?
네가 방금 내 등 쳤잖아.
내가 언제?
어? 분명 누군가 쳤는데. 정말로 안 쳤다고?
그렇다니까.
응. 어?
<laughs> 장난치지 마.
착각했나?
자, 다 됐어.
고마워, 드래곤.
<laughs>
얘들아, 주방에서 뛰면 안 돼.
그래, 음식에 먼지 날리잖아.
유령!
뭐?
버니바니 왜 유령이 있다고, 유령!
유령?
그래, 유령이 나타났다고!
에이, 유령이 어딨어. 아깐 무서운 얘기하더니 이젠 장난까지 치는 거야?
장난이 아니라니까! 커다란 복숭아가 감쪽같이 없어지질 않나. 아무도 없는 방에서는 누군가 우리를 툭툭 치기까지 했다고.
맞아, 이건 유령이 분명해.
<laughs> 이런 겁쟁이들. 전설의 용 드래콩이 그런 허술한 거짓말에 속을 것 같아. 방금 너희들이 내 등 쳤어?
무슨 소리야? 우린 네 앞에 있잖아.
그럼 사요, 네가 내 등 쳤어?
나 지금 사다리 위에 있는데. 유령이다! 잠깐! 멈춰, 멈춰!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왜 캄캄해진 거야?
아무래도 내가 전기 스위치를 부러뜨렸나 봐. 이제 어쩌지?
그런데 얘들아, 우리 아까 도켓이 무서운 얘기한 것 때문에 예민해져 있는 거 아닐까?
어? 무슨 얘기야?
세상에는 절대 유령 같은 건 없어. 우리끼리 그냥 무서운 분위기에 휩쓸려서 착각을 하고 있는 게 아닐까 싶어서.
다들 뭐해?
유령이다, 유령!
<laughs> 나야, 드래곤. 핑핑이라고.
비리비리 flash on.
핑핑, 깜짝 놀랐잖아.
나야말로 갑자기 전기가 나가버려서 얼마나 놀랐는지 알아?
근데 불을 켤 순 없을까? 너무 어두워.
아, 맞다. 그러고 보니 나도 가지고 있었지. 자,
진짜다! 진짜 유령이다! 살았다.
사방이 유령이야. 여기 어디에 비상 전기 스위치가 있을 텐데. 잠깐, 이게 무슨 소리야? 설마 또 유령?
문은 내가 꽉 잠갔는데.
만약에 말이야, 진짜로 유령이 있다면 벽을 통과하는 것쯤은 아무것도 아닐 거야.
소리가 너무 가까워져 오는데.
바로 앞인 것 같아. 으아, 소리가 안 나잖아. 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
유령님 잘못했어요. 제발 용서해 주세요. 제발요.
드래콩! 드래콩 정신 차려! 이대로는 안 돼. 더 이상 친구들이 다치게 될 수는 없어.
자,
간다! 어? 뭐지?
터졌어?
응, 터졌어.
터졌다고? 유령이? 근데 이게 무슨 냄새지? 레몬이잖아!
생큼이 아파. 방금 생큼이 목소리 아니야?
나도 그렇게 들었는데.
아까부터 생큼이가 안 보이긴 했어. 생큼아!
생큼이 아파. 다른 쪽 문이 있었던 걸 완전히 잊고 있었네. 옆문으로 들어왔구나.
그럼 저 복숭아, 양파, 레몬, 생큼이처럼 생긴 것들은 대체 뭐야?
걔네들도 유령인 줄 알았잖아. 그런데 터뜨리니까 음식 냄새가 나던데? 대체 어떻게 된 일이지? 로빈, 저것들 성분 조사 좀 해봐.
비리비리 성분 스캔을 시작합니다.
저게 내 복숭아라고?
를 먹고 낀 방귀, 방귀입니다.
뭐? 방귀?
뭐?
방귀?
방귀? 그런데 드래콩은?
어떻게 된 거야? 유령은?
복숭아, 대왕 복숭아. 그랬단 말이지.
잠깐만. 그렇다는 건 케이크도 생큼이 네가 다 먹어버렸다는 거야?
생큼이 케이크 좋아.
공들여 만든 거라 모두에게 맛보여주고 싶었는데 아, 어쩔 수 없지. 다시 만드는 수밖에.
사요, 다음에 꼭 다시 만들어줘.
물론이지. <laughs>
만들면 뭐해? 또 생큼이가 다 먹고 방귀만 뽕뽕 끼겠지.
사요, 다음부터 생큼이 닮은 케이크는 만들지 마.
맞아. 다시는 보고 싶지 않아. 그 방귀는.
치치핑핑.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